거룩한 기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또한도 거룩해져야 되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발의 신을 벗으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40년 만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첫 마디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왜 발에 신을 벗어야 됩니까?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그 땅은 거룩하니 신을 벗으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나는 은혜로 사는 인생입니다. 은혜로 가정을 허락하셨습니다. 은혜로 인생을 살고 은혜로 사업을 하며 은혜로 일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면 이 땅이 거룩한 땅이 되도록 신을 벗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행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기 원합니다. 그 거룩해지는 첫 번째는 발의 신을 벗어야 되는 것처럼 이제는 자신 주인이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하나님을 주인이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나의 강함과 내 자신의 주장과 나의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겸손한 삶, 바로 그 삶이 거룩한 삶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삶 속에서 절제가 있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째가 되던 해에 그들이 또다시 물이 없다 해서 불평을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10절 말씀에 보니 반역한 너희들이여 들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있는, 노를 발하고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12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모세와 아론에게 책망을 하십니다. 믿음이 없구나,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어 라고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모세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또다시 하나님께서 40년을 더 광야에서 돌게 할까 걱정이 많았을 것입니다. 무서웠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모세와 같은 심정의 어려움을 겪는 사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원히 세워질 기도했는데 똑같다라는 겁니다. 마음에 낙심이 되고 두렵고 화가 납니까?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10년을 끌어왔더라면, 기도하며 20년을 끌어왔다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낙심이 될 때 그때 바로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됩니까? 하나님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이 높이는 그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마무리시켜 주십니다.